운명이에요. 예.
아무것도 생각 안 나요. 그냥 아, 이 사람이랑 나랑 운명이구나.
아이, 남친은 누굴 도대체 만나러 간 걸까요?
그렇게 믿고 싶은 거죠. 네. 어, 냄새가 나는데? 약간 수상한데?
야, 어디가? 해!
뭘 찾는 거야? 어, 찾았어.
오빠!
아, 아 여길 어떻게?
어디? 어, 어딨어?
아, 뭐야?
그, 어?
왜 저래?
아,
근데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
그냥 느낌이지.
뭔 소리야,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, 상황이?
잠깐만.
비상. 이 년 전 바람났던 전 여친 연락 옴.
헐, 무슨 일로?
몰라. 아, 지금 집 앞 공원에서 보자는데?
미친. 절대 안 되지.
이게 뭐예요?
네가 말한 대로 여친 있다고 단호하게 얘기했더니 미안하다고 갔어.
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고요?
네.
저, 예. 뭐예요, 도대체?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, 이게?
뿌이,
지도 하고 싶었으면서.
뿌이,
자, 이렇게. 이름은?
뿌이,
음, 내 이름이 이슬이 물결이라는 뜻이니까 이 물결로 할게. 내 사진은 이걸로 하자.
뿌이.
헉, 에?
아,
예쁘잖아. 그래야 매칭 잘 될 거 아니야. 선물로?
뿌이,
안 한다면 적극적인가?
뿌이,
그래, 예쁘면 거 빌려줄게.
그러면
뿌이.
아.
잠깐만. 그러면 이 여자 주인공은